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부르셨을까? 이 질문은 우리 신앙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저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기 위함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이 한 절에 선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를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존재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연히 부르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사랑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특별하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와 회복을 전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 속에 두셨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 말은 우리를 억압하려는 표현이 아니라 잃어버릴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이어서 나타납니다. 그분은 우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빛으로 인도하셨고 그 빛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작은 순간조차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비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빛은 우리의 부족함을 통해서도 흘러갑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부른 이유가 있다. 너를 통해 나의 빛을 비출 것이다. 주님, 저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시고 주의 빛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제 삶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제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